안녕하십니까, JNGK 조훈 프로입니다. 그린에서 티까지에 대해서 주제를 갖고 지금 계속 연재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두 번째로 어프로치 갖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퍼터 다음이 어프로치니까. 그 어프로치 할 때 뭐가 중요할까요? 잘 치는 거 중요하죠. 볼 컨택 중요해요. 근데 그거보다 앞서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내 상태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처해져 있느냐. 그래서 그 상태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연습 그린에서 지금 저희 이제 하고 있는데요. 자, 보이시죠? 핀이 보이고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카메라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그린의 기울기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그린의 기울기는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린은 항상 대학교 때 이제 배운 게 뭐냐면 그린에는 층이 있대요. 층. 각 층이 있대요. 그래서 제일 밑에가 뿌리하고 잔디 표층이 한 요만큼 있대요. 그리고 그 밑에는 모래층이 이만큼 있대요. 그 밑에는 주먹만한 바위층이 한 이만큼 있대요. 그 밑에는 조금 더 큰 바위들이 있고, 그래서 골프장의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, 그린에는 보통 5개에서 많게는 한 8개 층까지 나뉜대요. 그래서 지금 그린 보이시죠? 그린이 보이는데 이 밑에 그 나뭇잎 보면은 줄기같이 잎 줄기 있죠? 줄기같이 밑에 파이프들이 있어가지고 비가 오면은 비가 밑으로 빠져서 배수관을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간대요. 한데 우적량, 비에 오는 양 자체가 많아질 때에는 그린의 물이 고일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많아지면 이 한계치를 지나가면은 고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잔디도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30분 이상 물에 잠겨 있으면 괴사한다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. 죽는다고. 그래서 왜 필드 가면 거뭇거뭇하게 돼 있는 데가 가끔 있을 거예요. 그게 이제 곰팡이 쓸었다 그러고 죽었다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죽으면 안 되잖아요. 그린 하나에 보통 제가 알기로는 뭐 한 1억에서 뭐 1억 5천 정도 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린 하나에. 근데 요거는 좀 작지만 필드 가면 이거에 한 2배, 3배 정도 되는 그린 크기잖아요. 근데 그 그린이 죽으면은 뭐 다시 또 뜯어내서 또 새 걸 심어도 되긴 하지만, 그러지 않기 위해서 그린은 항상 하이 포인트와 로우 포인트가 존재를 한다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거를 네 등분으로 나눠 볼게요. 이렇게 네 등분으로 나눴을 때 저기 12시부터 시작해서 3시 방향이 하이예요. 그리고 저쪽 11시도 하이고 여기 3시, 여기 뭐 3시, 4시도 하이라 그래서 제일 로우 포인트는 지금 한 7시 정도의 로우 포인트예요. 그래서 경사가 이 7시 방향으로 완만하게 흐르게 돼 있죠. 그래서 흐르면서 만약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러면 우선 밑으로 빠져서 스며져서 나가겠지만 그 이상이 되면은 이 경사를 타고 물골을 타고 이렇게 빠져나간다고 얘기를 해요. 그래야 잔디에 물이 안 고이니까 죽지를 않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그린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. 어프로치도 그렇지만 퍼터도 마찬가지죠. 퍼터도 경사면을 잘 읽을 수 있으면 아무래도 내가 퍼터를 할 때 라이 보는 이 능력이 좋아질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리고 그 앞선에 얘기했던 퍼터 스트로크에 대한 뭐 터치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으면 그래도 3퍼터는 잘 안 할 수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죠. 거리감이 있으니까, 터치가 있으니까, 그렇죠? 그리고 경사도에 대한 인지를 했으니까. 그래서 그렇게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이 경사도에 대한 인지를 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상태 파악이 끝나고 경사의 기울기를 다 인지를 했으니까는 내가 이 중에서 가장 이상적으로 할 수 있는 어프로치가 뭔지를 빨리 찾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pitch and run이 좋을지, 피치샷이 좋을지, 아니면 러닝 어프로치가 좋을지에 대해서 인지를 빨리 하셔야 돼요. 그것만 할 줄 알아도 제가 생각하기엔 5타 이상은 준다고 봐요. 그래서 좀 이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지금 볼의 위치가 그린 초입에 있어요. 그린 초입에 있고 핀의 위치까지는 여기서 보면은 한 12, 3m 정도 돼 보여요. 12, 3m 돼 보이는데, 그럼 여기서 가장 이상적인 어프로치는 뭘까요? 띄우는 걸까요? 아니면 pitch and run일까요? 아니면 러닝 어프로치일까요? 근데 어프로치 중에서 가장 미스가 적은 게 퍼터라 그러죠. 왜? 뒷땅 top ball이 없거든요. 퍼터는. Top ball을 쳐도 앞으로는 가니까 퍼터는. 그죠? 그래서 퍼터가 가장 좋은 어프로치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퍼터를 할 수 있는 라인은 무조건 퍼터를 하라고 얘기를 해요. 그 다음이 피칭이고, 그 다음이 A고, 그 다음이 샌드예요. 항상 이 순서대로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퍼터를 치자니 여기 거리가 한 2m? 애매해요. 여기를 이 불규칙 바운스를 타고 넘어가기가 애매하고, 샌드를 치자니 뒷땅이나 top ball이 나올 것 같은 좀 무서움이 좀 있어요. 그러면은 가장 이상적인 거는 A나 피칭이겠죠. 그래서 A나 피칭인데 A라 그러면 경사 아까 이렇게 흐른다 그랬죠? 이렇게. 그래서 A라 그러면은 한 요 정도 포인트에 떨어뜨려서 one bounce, two bounce, three bounce에서 경사를 타고 이렇게 근접시킬 수 있고, 만약 피칭이라 그러면은 한 요쯤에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. 피칭 갖고는 러닝 어프로치를 많이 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피칭이나 A 갖고 어프로치를 하려고 하는 이런 클럽 초이스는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경사도를 읽었고, 그렇죠? 이렇게 되면 훨씬 더 미스가 적어지는 거죠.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제가 옵션을 피칭이랑 A랑 두 가지를 드렸잖아요. 그랬을 때 피칭을 치면은 러닝 어프로치니까 백스윙 요만큼만 늘어도 될 것 같고, A를 치자고 하니 A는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요 정도. 그랬을 때 작은 스윙일 때가 항상 볼 컨택이나 볼 스트라이킹이 좋으니까 A보다는 피칭이 좀 더 낫겠죠. 근데 이제 러닝, 그 런에 대해서 계산은 본인이 어느 정도 항상 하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클럽 초이스는 항상 이렇게. 근데 만약 지금 이 반대가 됐다 그런 거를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볼은 똑같이 여기 있어요. 근데 그린 시작이 지금은 여기였지만 여기로 바뀐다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선 당연히 퍼터를 못 하실 것이고 공을 띄워서 와야죠. 그럼 여기서 옵션 두 개는 A나 샌드예요. A나 샌드. 샌드 갖고 저 홀컵 있는 저 이제 그린 시작하는 데까지는 날아가서 나머지를 싹 굴러가는 피치샷 이미지가 더 좋은 옵션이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에 따른 명확한 판단이 좀 필요해요. 그리고 또 얘기했던 부분이 타겟에 대한 목표의식을 갖고 호스트가 볼이라는 생각을 갖고 셋업을 하고 클럽 초이스를 했을 때 아마 훨씬 더 이상적인 어프로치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는 JNGK 조훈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